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더뉴쏘렌토 차량 가솔린 모델로 중고차 시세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요즘에는 디젤 차량보다도 가솔린 차량으로 많이들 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가솔린 차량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지금 보시면 수도권에 이십 대 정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비교할 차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점 알고 계시면 참고가 될 것 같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딜러 전산인 카매니저 환경 설정 조작에 대한 부분은 밑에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예, 확인해 주시면 전국 어디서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더라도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에 화면 봐주시면 지금 제가 금액 순으로 나열을 해놨고요. 보시면 등급이 세 가지가 있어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그리고 마스터 스페셜, 예, 총 세 가지로 나눠지고요. 이제 어느 정도 기본 옵션 정도만 있어도 괜찮다고 하시면 프레스티지 등급 정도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느 정도 옵션 들어간 차량으로 보실 거면 노블레스, 그리고 풀옵션급으로 보실 거면 이제 마스터 스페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로 등급 선택은 안 하고 전체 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키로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십만 킬로가 넘어가는 차량이 한 대밖에 없어요. 연식이 십칠 년도부터 나왔기 때문에 지금 대략 한 오에서 육 년 정도 된 차량들인데, 연식 대비했을 때는 키로수가 조금 짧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저렴한 것부터 보게 되면 맨 위에 이천삼백구십이고 육만 킬로 주행한 흰색 차량이 하나가 있어요. 어, 등급은 프레스티지고요. 겉에 외관 상태는 깔끔하고 안에 내부 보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스마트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도 스마트 크루즈는 빠져 있네요. 그래도 전동 시트는 장착이 되어 있고 후측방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는 없는데 앞에 후드가 판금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사고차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수리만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는 구월 십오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략 한 달 정도 된 차량인데 뭐 지금 상태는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차량부터는 이제 이천사백만 원대로 넘어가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천사백육십만 원짜리에 회색이라고 되어 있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 있어요. 지금 색상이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약간 쥐색깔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안에 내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감이 많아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옵션은 방금 전에 봤었던 차량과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뭐 특별하게 추가된 옵션은 없는 것처럼 보여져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도 없어요. 그리고 사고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도 없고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고, 차는 구월 십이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대략 한 달 정도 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금액 대비했을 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저는 이 차가 가성비 쪽으로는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밑으로 조금 내려가면 이천사백육십구만 원에 흰색이고 칠만 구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 있습니다. 어, 지금 무사고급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사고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근데 또 풀옵션이라고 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색깔은 흰색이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에 내부는 이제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핸들에 스마트 크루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이 정도면 거의 풀옵션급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요. 뒤에 후드랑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구매를 하셔도 되거든요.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판매를 하는 차량이고, 어, 밑에 누유라던가 특이사항에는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차가 근데 칠월 이십오일날 들어왔습니다. 이제 들어온 지가 조금 됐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사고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데, 어, 그동안 왜 안 나갔을까 좀 꼼꼼히 확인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보니까 이천오백오십만 원의 파란 색깔이라고 돼 있는데 육만 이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 있어요. 어, 근데 옵션이 조금 좋아 보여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색깔은 약간 남색 계열로 보여지고요. 안에 내부 굉장히 깨끗하고 이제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 앞에 내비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는 빠졌네요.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 어, 뒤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죠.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은 것처럼 보여져요. 우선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어, 차는 팔월 이십팔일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두 달 정도 된 차량인데, 어, 이 정도면 금액 대비했을 때 나쁘지 않은 정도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봤었던 이천사백육십만 원짜리 이만 킬로미터짜리 하나랑 이제 어느 정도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보실 거면 이천오백만 원대 정도에서 보시면 나쁘지 않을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것 같고요. 아, 그래도 나는 거의 풀옵션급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마스터 스페셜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금액은 이천육백삼십이고 검정색에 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안에 보시면 이 차량도 내부가 브라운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근데 등급이 마스터 스페셜인데 이제 스마트 크루즈랑 옵션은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근데 around view는 빠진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앞에 에이치유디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around view랑 썬루프는 뺀 차량인 것 같아요. 이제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가 있습니다. 뒤에 후드랑 왼쪽 쿼터 패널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은 사고차로 들어가고요. 사고가 있었다고 한다면 가성비 쪽이랑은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조금 애매하네요. 여기 보시면 내차 피해가 이 회 있고 오백오십만 원 정도 있죠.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이 차량은 안 팔 것 같아요. 확실히 사고가 있다 보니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금액이 조금 저렴했던 것 같고요. 이제 밑에 마스터 스페셜 등급 보니까 가장 저렴한 게 이천육백구십만 원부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지금 이 차량도 색깔은 아까 전에 봤었던 그 남색 계열 차량으로 보여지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옵션은 그래도 나쁘지 않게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이제 스마트 크루즈 장착이 되어 있고 around view는 빠졌네요. 그리고 용도 이력은 없고 사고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밑에 누유나 특이사항에 별다른 내용이 없죠. 들어온 날짜가 구월 이십오일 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아직 한 달이 채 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이 차량도 나빠 보이진 않아요. 어, 그래서 어느 정도 옵션 들어간 마스터 스페셜 등급에서 보실 거면 어, 못해도 한 이천칠백만 원 근처에서는 보셔야지 어, 이제 나쁘지 않을 차량으로 구매가 가능할 듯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더뉴쏘렌토 가솔린 모델로 한번 봤고요. 차량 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비교해볼 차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어, 충분히 가성비 좋은 차량이 있었어요. 아까 봤었던 이 차량 이천사백육십만 원짜리였죠. 이제 색깔은 호불호가 조금 있기야 하겠지만 어, 저는 나쁘지 않아 보이고 어, 무엇보다도 키로수가 이제 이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어, 확실히 차량 상태는 좋을 것 같고 차량 내부도 거의 새 차급이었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차량을 추천하고 싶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봤었던 쏘렌토 차량 외에 또 다른 차량 시세가 궁금하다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른 영상 올려보도록 할 거고요. 어, 저는 인천 주안매매 단지에서 근무하고 있는 중고차 딜러고요. 혹시라도 중고차에 관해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어, 제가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